안녕하세요, 별이에요. 오늘은 잠깐만요. 카메라에 들어가서 할게요. 카메라에 들어가서 할 건데, 오늘은 짜잔 짜잔 포켓몬 최강 전공 도감입니다. 진짜 크죠? 여기에 포켓몬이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지금 두께가 너무 두껍거든요. 와, 와, 진짜 이거 대박 책이다, 이거. 이거, 그 포켓몬 초보자들이 읽으면은 초보자에서 고수, 고수가 될 지경인데, 한 번씩 읽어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야! 할 수 있어요. 자, 그냥 저는, 어, 이렇게 그림만 보여드릴게요. 저는 다르기 때문에. 자, 화면 좀 높이고. 이상해씨, 이상해풀. 이상해꽃, 파일이 귀여워. 이자드, 어머, 어머, 죄송해요. 이자몽, 꼬부기, 어니부기. 얘는 색칠이 안 돼 있더라고요. 거북암, 캐터피, 번데기, 퍼터풀. 이거 이 편, 이 편 갈 수 있겠다. 뿔충이, 따충이, 북침풍, 구구, 피존, 피존투, 꼬레, 레트라, 아, 잠깐만요. 깨비창, 깨, 깨비드리조. 화면 좀 높이고. 아보, 아보크. 이거, 이 글씨 읽으실 분은 이렇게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피카츄! 라이츄! 모래도지. 아, 이거 이렇게 보여드리지 말고, 이거 찢어졌더라고요. 어, 진짜. 침대 위에서 하는 겁니다. 참고로. 얘 나와! 잠깐만요. 야. 야. 너무하다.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가디, 가디안, 가보리, 이렇게. 이거 보고 싶, 읽으실 분들은 먼저 잠시 일시정지 하고 하세요. 자, 다음은, 얘는 진짜 많아요.
얘도 있고, 싫다면 이렇게 멈춰서 보시면 읽, 이러면은 읽기 어려우니까 노래 목소리, 노래는 봐, 봐주세요. 이렇게 짜잔. 다음 장. 어, 진짜 많다. 마지막 언니. 이렇게 여기에 얘네들도 있네요. 아, 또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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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또꾸리. 자, 이렇게 책은 다 읽어. 누굴까? 퀴즈. 누굴까? 퀴즈. 아우, 이거, 이거는 하나에 구천팔백 원이네요. 여러분들도 서점에 가서 이것도 사보세요. 포켓몬 초보들, 이걸 읽으면 고수가 됩니다! 야호! 그럼 여러분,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피카. 안녕!